매일 말씀.
이천이십사 년 삼월 구일 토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십삼 장 삼십일, 삼십이 절입니다. 그 사람을 장사한 후에 그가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나를 장사하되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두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 말해줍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남유다로부터 북이스라엘에 이르러 왕 여로보암에게 말씀을 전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은 삼백 년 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요시야가 그때 전하신 말씀처럼 행하였습니다. 그때 말씀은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라고 기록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말씀을 전한 것을 그때 함께하였던 베델의 늙은 선지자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비록 속임수로 그 하나님의 사람을 불순종에 이르게 하여 죽음에 몰아넣었지만 그는 구원에 대한 열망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사람의 시신을 거두어 자신의 묘실에 두고 자신의 뼈를 그 하나님의 사람의 곁에 두게 하였습니다. 그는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라고 하면서 구원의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후에 요시야가 제단을 불사르고 산당에서 섬긴 자들의 뼈를 가루로 만들 때 하나님의 사람의 뼈와 그와 함께했던 늙은 선지자의 뼈를 그대로 두어 보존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외쳐 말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서 구원이 이루어지고 생명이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의 나라가 되고 백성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의 기업을 얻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